네, 뉴욕장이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상승 힘이 이어졌을지 궁금한데요.
네.
현지 연결해서 마감 상황부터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한글로벌의 김선형 연구원 연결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김선형입니다.
네, 오늘장 마감 상황 전해주시죠.
예, 오늘 다우존스 지수가 10일 연속 오르면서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하는 등 3대 지수가 모두 강한 랠리를 보였습니다. 연일 발표되고 있는 개선된 경제 지표들이 증시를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큰 폭의 감소를 보였다는 뉴스로 고용시장의 회복 모멘텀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시그널로 증시에 받아들여졌습니다. 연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3주 연속 감소하면서 이전주 대비 1만 건이 줄어든 33만 2천 건을 기록해 전망치였던 35만 건을 크게 하회했고 특히 추세를 볼 수 있는 4주 이동 평균이 5년 최저치를 기록한 것이 투자 심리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EU 정상회담을 앞둔 기대감이 커진 것이 유럽 증시를 일찍 끌어올렸는데요. EU의 정상들은 벨기에의 브뤼셀에서 회담을 갖고 유럽 금융위기 극복을 위한 대처 방안과 경기 부양책 그리고 긴축 완화 등의 안건에 대해 논의를 갖게 됩니다. 오늘 업종별로는 에너지와 운송업, 금융, 건설업, 제조업 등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했던 가운데 자동차 부품과 온라인 증권사들이 하락세를 보였고 마지막으로 10년 만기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 어제보다 상승한 2.03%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어서 이슈와 특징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의 태양광 패널 업체 썬테크가 매각을 결정했다는 소식 전해주시죠.
예, 세계 최대의 태양광 패널 생산업체인 중국의 썬테크가 자금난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회사 매각 수순을 밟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썬테크는 자금 부족으로 인한 경영 악화로 중국 우시에 있는 자치정부 소유기업인 우시 퀴리엔에게 회사를 매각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썬테크는 중국 정부의 태양광업 지원 아래 저금리 융자로 생산시설을 급속히 확대했지만 공급 과잉으로 인해 경영난에 봉착했고 여기에 미국 정부가 작년 11월 중국산 제품에 대해 최고 250%에 달하는 반덤핑 과세를 부과한 것이 결정적으로 타격을 줬다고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에서 거래된 썬테크의 주가는 어제보다 20%가 급락해 주당 67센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부터 증권사 중 가장 먼저 애플에 대한 부정적인 투자 의견을 내놓았던 BTIG가 오늘 애플에 대한 매수 추천을 내놓으면서 애플의 주가가 1% 반등해 나스닥 지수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남성 정장 판매업체 맨스 웨어하우스는 증시의 전망을 상회한 분기 실적 발표 후 19%가 급등했고 라스베가스의 최대의 카지노 호텔 운영업체 MGM은 대주주인 트리신다 그룹이 보유 지분을 현재 18.6%에서 25%까지 늘릴 것이라는 공시를 한 데 따라 주가는 7% 올랐습니다. 반면 여성용 액세서리 업체 베라 브래들리는 기대에 부합한 분기 실적에도 불구하고 향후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며 주가는 9% 하락했고 온라인 증권사 이트레이드는 자본 확충을 위해 2,740만 주의 보통주를 추가 발행한다고 발표한 후 8% 하락했으며 마지막으로 증권사 JP모건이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한 데 따라 세계 최대의 인터넷 쇼핑 사이트인 아마존닷컴이 9% 하락했습니다.
네, 지표들 좀 살펴보도록 하죠. 앞서서 발표된 고용지표 오늘장의 호재로 작용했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생산자 물가지수는 어떻게 나왔나요?
예, 미국의 생산자 기준 물가지수 PPI는 두 달 연속 올랐습니다. 노동부에 따르면 2월 중 생산자 기준 물가지수가 석유 제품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 전달 대비 0.7%가 올라 1월에 0.2% 상승을 상회하면서 증시 전망치에 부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PPI는 전년 같은 달에 비해서는 1.7% 상승세를 유지하게 되었는데요. 항목별로는 휘발유가 7.2%, 난방유가 9.7% 급등하는 등 에너지 가격 전체가 3% 오른 것이 물가 상승을 이끌었고 곡물 가격은 0.5% 하락하면서 대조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물가는 0.2%가 오르는 데 그쳐 증시의 전망에 역시 부합했습니다. 한편 내일은 노동부의 2월 소비자 기준 물가지수인 CPI를 시작으로 3월 뉴욕 지역의 제조업 지수인 엠파이어 스테이트 인덱스, 연준의 2월 산업 생산, 미시간 대학의 3월 소비자 태도 지수가 예정이 되어 있고 실적 발표 일정을 보면 통신 장비 업체인 매직잭, 의류 업체인 시티트렌드, 마지막으로 IT 업체 에비테크놀로지가 실적을 발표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에서 김선영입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연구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신한글로벌의 김선영 연구원과 함께 뉴욕장 마감 상황 살펴보셨습니다.